안녕하세요. 즐거운 책방입니다. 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요, 나라서 참 다행이다. 이 책은요, 자존감에 관련된 책이에요. 자존감인데 바닥에 떨어진 자존감을 구할 심리학 행동법칙. 예, 나라서 참 다행이다. 이 책은 이제 프랑스의 최고의 정신과 전문의 크리스토프 앙드레라는 사람이 쓴 책이에요. 전문의가 쓴 책이라서 그런 자존감에 대해서, 우리의 내적 자존감에 대해서 그런 이론적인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의사이다 보니까 그런 상담 사례 그런 내용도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자존감에 대해서 그런 내 자존감을 발전시키기 위한, 왜 발전시켜야 되는지 그런 것부터 시작을 할게요. 우리가 자존감을 발전시키기 위한 거는 정말 좀 더 나은 나를 위해서, 좀 더 나은 나를 만들기 위해서 내가 좀 더 행복하고 평온하고 자신감도 있고, 그리고 그런 타인에 의해서 내가 흔들리지 않고 내 중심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단단한 내 자신을 만들기 위해서 자존감이 정말 필요한데요. 그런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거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가 나와요. 우리가 자존감을 높이기 위해서는 그런 받아들임을, 일단은 처음에 받아들임을 잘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기본적인 받아들임. 그런 내 자신의 결함, 상처, 그런 실패했던 거, 장점, 단점, 그리고 내가 때로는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약하다는 거. 언제나 다 강할 순 없잖아요. 내 자신이 부족하고 약하다는 거에 대해서 그냥 있는 그대로 내 자신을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내 자신이 좀 더 나은 나로 발전하기 위해서 변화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 변화에 대해서 그 두려움이 있잖아요. 항상 변화에는 설레임도 있지만 항상 따라다니는 게 두려움이 있어요. 그런 두려움이 있는 건 당연한 거라고. 그런 두려움에 대해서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문제가 있으면 그래, 문제 있어. 그런 문제들이 있어. 그런 문제들도 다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돼요. 근데 뭐든지 다 받아들여야 되느냐? 그거는 아니에요. 뭐든지 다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이느냐?
현실적으로 그런 과거나 현실에 대해서 있는 그 벌어진 상황에 대해서 그거는 인정을 하지만 그런 무조건적인 용인이 아니고 무조건적으로 이제 참는 거, 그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안 좋은 거, 악한 거에 대해서는 거기에 대해서는 거절을 하고 차단을 하고 해야 되는 거죠. 여기에 딱 그거에 맞는 말이 있어요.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가 한 말인데요. 오이가 쓰면 던져버려라. 길을 가다 가시덤불이 나오면 피해가라. 그것으로 족하니라. 왜 이런 게 있는 거야? 라는 말은 할 필요가 없다. 우리가 어떤 게 왔을 때 나쁜 거고, 그리고 여기서처럼 <laughs> 오이가 쓰다면, 쓰고 안 좋은 게 왔다면 던져버리라는 거예요. 그걸 끌어안으려고 하지 말고 던져버리라는 거죠. 그리고 길을 가다가 우리가 앞으로 인생을 가잖아요. 앞으로 인생을 갈 때 그냥 좋은 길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가시덤불도 있고 웅덩이도 있고 가파른 언덕도 있고 그렇잖아요. 그런 가시덤불이 나왔을 때 거기에 대해서 막 투덜거리고 화나면서 왜 이런 게 있는 거야? 화를 내고 하지 말고, 그런 화를 내고 그런 시간에 거기서 시간을 쏟고 에너지를 낭비하고 하지 말고 그냥 아, 이런 게 있구나 인정을 하고 받아들이고 돌아가라는 거죠. 다른 길도 있으니까 다른 길로 돌아가라는 거예요. 거기에 불평불만하고 화내고 내 자신을 괴롭히고, 그거 보통 내 자신을 괴롭히는 거예요. 내가 화내고 불평불만하면 그게 해결이 돼요? 해결 안 되잖아요. 안 되는 문제를 가지고 계속 불평불만만 하면 결국엔 남는 거는 내 자신이 불쾌함밖에 안 남아요. 화나고 속상한 것밖에 안 남아요. 그리고 시간 낭비하고 거기 에너지 낭비하고 그것밖에 남는 게 없어요. 손실만 있어요. 이득은 하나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생겼을 때는 돌아가라는 거죠. 그게 내 자신을 위한 길이라는 거죠. 그리고 받아들이는 거에 대해서도 그냥 그런 과거에 대해서도 우리가 어떤 과거의 상처나 아니면 실패를 했을 때도 그렇고 그런 실패한 거에 대해서 자책하고 그러는데 시간을 낭비하고 그거를 짐으로 등에다 짊어지고 다니지 말라는 거예요. 어떤 과거에 상처들이 있고 힘든 경험이 있고 그런 실패를 경험하고 그런 일들을 겪었잖아요. 그럼 거기서 얻는 것이 있으면 그 얻는 것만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야 되는데, 그 경험을 했으니까 거기에 대한 그런 다시 두 번 그런 똑같은 실패를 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나아가야 되는데 나아가지 못하고 과거의 그런 상처들에 매여서 거기에 매여서 엄청나게 큰 짐을 등에다 짊어지고 그리고 앞으로 가려고 하니까 앞으로 가면 얼마나 힘들어요. 그 짐을, 무거운 짐을 지고 앞으로 한 발 내딛는 게 정말 힘들잖아요. 그렇게 있으면. 그냥 가벼운 몸으로 가면 수월한데 이 과거의 상처들, 힘든 실패, 나를 자책하는 그런 무거운 짐들로 인해서 무거운 짐을, 이딴만한 짐을 지고 한 발을 갈래봐요. 한 발 내딛는 것조차 힘들어요. 그렇게 힘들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과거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걸 받아들일 때도 이런 부정적인 시각으로 받아들이냐 긍정적인 시각으로 받아들이냐 그 차이가 엄청나요. 긍정적인 시각으로 내가 이런 경험을 했으니까 아, 다음에 이런 실수를 하지 말아야지. 내가 여기서 이걸 배웠으니까 좀 더 나아져야지 하는 그런 생각으로 가야 되는데 자책하고 아, 내가 그렇지 뭐 맨날 이래, 나는 이래, 아, 내가 하는 일은 하면 되는 일이 없어, 이런 식으로 자책하면서 자기 비판을 하는 거죠. 그게 제일 안 좋은 게 이런 어떤 일을 받아들이면서 자기 비판을 하는 거예요. 자기 비판을 한다는 거는 이 비판이라는 말이 이게 옳고 그름을 가르는 말이잖아요. 그걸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말이 아니고 판단이라는 거는 이게 옳고 그름을 판가름하는 그런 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 판단을 하면 안 돼요. 내적 판단을 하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를 내가 좀 거리를 두고 그런 문제에 있어서 내가 거리를 두고 그런 시각으로 제3자의 시각으로 나를 좀 더 거리를 두고 거기서 나의 과거를 보고 그 과거를 있는 그대로를 받아들여야지 왜곡해서 받아들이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정말 중요해요. 그런 비판은, 자기 자책이나 자기 비판은 정말 고쳐야 되는 거예요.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정말 득이 하나도 안 돼요. 나를 정말 괴롭히는 것밖에 안 돼요. 내 자신을 정말 수렁통에, 구렁텅이 속에 그냥 뚝뚝꾹꾹 눌러주는 것밖에 안 돼요. 그런 거는. 내 자신을 위한다면, 내가 좀 더 나아지려고, 나를 좀 더 편안하게, 나를 좀 더 행복하게 하고 싶다면 그러한 짐들을 내려놓고 있는 그대로를 바라보고 자기 비판을 하지 마세요. 그런 잔소리나 그런 거는 갖다 버리세요. <laughs> 자기 자신에 대한 그런 잔소리는 갖다 버리세요. 갖다 버리고 내 자신을 위한 긍정적인 방향으로 그런 방향으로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내 자신을. 그러니까 내적 판단, 자기 판단을 그게 왜 안 좋냐면요. 어떤 좋은 일이 있어요. 좋은 일이 있으면 그런 문제, 좋은 일에 대해서도 어떻게 판단을 하냐면요. 아, 우연히 된 걸 거야. 아, 나한테 이런 기회가 왔네. 그건 이제 좋은, 하지만 곧 이것도 없어질 거야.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좋은 걸 그냥 좋은 걸로 받아들이지 않고 나의 능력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어쩌다 오는 행운일 거야. 그런 식으로. 어쩌다가 오는 그냥 잘못 걸려서 온 걸 거야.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날 수가 없어. 그런 식으로 자기를 괴롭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내 자신을 괴롭히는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제 자신을 깎아내리고 다른 사람이 나를 깎아내리는 게 아니고 내가 내 자신을 깎아내리면서 나의 자존감을 자꾸 꾹꾹 눌러대는 거예요. 그런 일밖에 없어요. 그래서 절대로 자기 비판을 하면 안 돼요. 자기 비판이라는 거를 나는 안 돼. 아유, 내가 될 리가 있냐. 어쩌다 된 걸 거야. 그런 말은 입 밖에도 내면 안 돼요. 아무런 도움이 안 돼요. 그걸로 인해 행복하세요? 그런 말을 했을 때 기분 좋으세요? 아니잖아요. 더 속상하고 더 기운 빠지고 더 마음만 무겁고 더 의욕만 깎이고 아무것도 좋을 게 없어요. 근데 왜 자꾸 그런 말을 하세요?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나에게 에너지를 도울 수 있는 그런 말들, 긍정의 말들을 해야죠. 힘이 될 수 있는 말, 자기 긍정의 말을 많이 하셔야죠. 근데 그것도 연습이 필요해요. 맨날 이런 말만 하다가 그런 말이 입 밖에 나오겠어요? 안 나오잖아요. 자꾸 연습을 해야 돼요. 이게 연습이 안 되면 이게 노트에다가 글을 써서 그걸 자꾸 반복해서 읽으세요. 그러면 그게 꾸준히 매일매일 반복해서 읽으면 그게 이제 입에 붙잖아요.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생각도 그렇게 방향이 바뀌는 거죠. 그게 훈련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단시간에 되는 게 아니에요. 꾸준하게 매일같이 나를 그런 방향으로 내 자신을 이끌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과거에 어떤 안 좋은 일 있고 그런 거를 거기에 생각에 매여서 있으면 어떤 거냐면요. 우리가 운전을 하잖아요. 운전을 하고 가는데 백미러가 있잖아. 운전석에. 그 백미러를 보고 이게 뒤만 보면서 운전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앞으로 막 가고 있는데 뒤만 보고 막 이러고 운전하고 있어요. 사고가 나겠죠. 사고 나요. 안 좋은 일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과거에 얽매여서 과거에 그 짐을 고스란히 지고 그것만 바라보고 있으면 사고 날 수밖에 없어요. 안 좋은 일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왜 그렇게 해요? 앞에 밝고 좋은 게 얼마나 많은데 앞을 보면서 가야죠, 운전을. 그래야 안전하게 갈 수 있잖아요. 좋은 곳에 도달할 수 있잖아요. 내가 원하는 곳에 도달할 수 있잖아요. 앞을 보고 가야죠. <laughs> 우리가 과거에 연연해서 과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내 자신을 상처내고 그러는 거는 정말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거기서 빨리 빠져나오셔야 돼요. 그러한 받아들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받아들임. 그런 받아들임도 연습이 필요해요. 내가 있는 상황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 그러한 연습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어떤 상황이 닥쳤을 때 그 상황을 있는 그대로 긍정적인 방향으로 내가 바라보고 이끌어갈 수 있게 그런 훈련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어요. 예전에, 아주 오래전에 저도 그런 경험을 했어요. 저희 아이가 어렸을 때, 그러니까 초등학교 저학년 때예요. 그러니까 여름방학이 됐어요. 여름방학이니까 이제 저도 일을 하니까 낮에 같이 있을 시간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할머니랑 같이 있었는데 할머니가 이제 수영을 다니세요. 그래서 방학 특강이 있어요. 방학 때 되면 아이들. 그래서 이제 방학 특강 때 이제 수영을 배우게 하려고 수영을 이제 신청을 할머니가 대신 하러 가셨어요. 그랬는데 이제 11시 타임을 하려고 했어요. 왜냐면 이제 아침에 방학이니까 좀 늦잠을 자잖아요. 그래서 늦잠 자고 먹고 이제 조금 소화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수영장 가서 수영하고 와서 좀 점심 먹고 그러면 이게 타이밍이 딱딱 맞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11시 타임을 신청하러 갔는데 이제 아이들이다 보니까 보호자 그런 서류 양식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의료보험 카드, 그때는 이제 의료보험 카드를 가져가면 되는 거였어요. 그랬는데 이제 그걸 안 가져가니까 이제 서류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접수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통화를 하다 보니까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냐 그랬더니 그러니까 내일 그거 와서 하라고 자리는 여유가 있으니까 내일 해도 괜찮을 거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것만 믿고 그 다음날 다 갔어요. 근데 전화가 온 거예요. 저 출근하는데, 그러니까 서류를 이제 해가지고 갔는데 자리가 없는 거예요. 자리가 여러 개가 남아 있었는데 그날 갑자기 다 그게 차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자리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9시 타임인가 그 타임밖에 없었어요. 8시 타임인가 9시 타임인가 그 타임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 타임을 가려면 학교 갈 때보다 더 일찍 가거나 아니면 학교 가는 거랑 똑같이 가야 됐었어요. 예전에 이제 9시 등교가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9시 등교로 바뀌기 전이라 한 8시쯤에 나가야 되나 하여튼 그랬었어요. 집에서. 그래서 방학인데 너무 일찍 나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된다고 그랬는데, 그래서 한 거였는데 안 그랬으면 뭐 어떻게든 방법을 취해서 그날 접수를 했을 텐데 된다고 하니까 그것만 믿고 그 다음날 갔는데 안 된다고 하니까 황당하는 거예요. 화도 나고 기분이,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던 계획했던 일이 차질이 생기니까 순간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방법이 없겠냐고 했더니 방법이 없대요. 거기 빈자리가 없고 중도에 뭐 취소하는 사람이 있으면 모를까 그렇지 않으면 없다는 거예요. 근데 또 그것만 기다리 취소할 수 있는지 없는지 확실히 알 수가 없으니까 그냥 등록을 해야 되는 거예요. 다른 시간대에 방법이 없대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냥 일찍 할 수 있는 그 시간에 등록을 시켰어요. 그러니까 전화를 끊고 났는데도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 <laughs> 내가 계획대로 안 됐으니까. 근데 그러니까 기분이 안 좋으니까 아, 좋게 생각하자, 좋게 생각하자 자꾸 생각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더 좋은 거예요. 왜냐하면 방학이라고 이제 나태해질 텐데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가야 되니까 그런 것도 없고 또 여름이니까 해가 일찍 뜨잖아요. 그러니까 일찍 일어나요. 여름에는. 겨울에는 좀 안 그런데 여름에 일찍 일어나게 돼요. 해가 일찍 뜨기 때문에. 그래서 그리고 한낮에 점심때는 또 제일 뜨거울 때잖아요. 근데 이제 그 전에 갔다가 오니까 뜨거울 때는 집에 있어도 되는 거예요. 시원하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더 좋은 거예요. 그 좋은 점을 생각을 하다 보니까, 긍정적인 부분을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 시간이 더 나을 수도 있겠네? 하는 생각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가 하나도 안 아파요. 머리도 복잡한 것도 하나도 없고 화나는 것도 없고 <laughs> 오히려 아, 잘 됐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때 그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느냐, 내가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이게 오히려 더 잘 된 일일 수도 있고, 아, 그래도 괜찮네 하는 부분이 있고, 그러니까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정말 화나고 짜증내고 그런 일밖에 없는 거고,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그게 틀려져요.
여러분도 어떤 일이 발생을 했을 때 내가 어떤 방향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잠깐 생각해 보세요. 어떤 내가 계획했던 데 차질이 생기거나 아니면 외부의 다른 사람으로 인해서 나한테 영향을 주거나 그런 일이 발생했을 때 내가 어떻게 다른 방향으로 돌릴 수 있으면 되는데 그게 어떻게 할 수 없는 방향, 그런 상황들이 있잖아요. 내 의도와 상관없이 그런 방향으로 갔을 때 내가 받아들이는 게 어떤 방향으로 받아들이고 있는지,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있는지, 아니면 거기에 대해서 옳고 그름을 따지면서 내 비판을 해가면서 넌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그런 식으로 내 자책을 해가면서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네, 그러한 일이 생겼을 때 여러분은 어떤 방향으로 바라보고 계신가요? 그 부분에 대해서 생각하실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오늘 도움이 됐다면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